안녕하세요. 만산동 바위솔입니다. 하우스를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봤어요. 작년 가을에 이 하우스를 만들어서 겨울에 그냥 바위솔들을 그냥 집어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이번 봄에 남편이 얼마 전에 이 다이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렇게 진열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는 바위솔만 있는 게 아니고 꽃도 조금씩 있고 다육이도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다육이과. 근데 거의 보면 바위솔들이 많아요, 저희는. 정말 얘는 지금 보시면 크기가 정말 커요. 얘가 지금 레드 드래곤이거든요. 얘 지금 자구도 많이 달고 있어요. 저희는 좀 애들이 조금 큰 것들이 많아요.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크죠. 종류는 정말 많은데 얘는 삼색비. 올해는 삼색비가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삼색비가 색깔이 그렇게 많이 이렇게 들질 않았는데 올해는 삼색비가 색깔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하트 철화. 예쁘죠? 이 아이는 힐링입니다. 정말 이름처럼 색깔을 보시면 정말 색깔이 예뻐요. 얘를 보면 힐링이 될 것 같죠? 얘는 퍼시픽. 이렇게. 제가 얘도 올해 처음 꽃을 봤어요. 얘 이름이 도끼와 드래곤이거든요.
보시면 중간중간에 꽃이 있는데 이 꽃들은 제가 광명에 가서 마사를 사면서 꽃을 몇 개 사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꽃을 사와서 중간중간 제가 이렇게 꽃을 진열을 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 보세요. 얘가 연정이거든요. 연정 너무 예쁘죠? 샤넬백에 이렇게 보시면 샤넬백에 체리가 이렇게 있답니다. 예쁘죠? 지금 한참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어떤 거는 또 물이 빠지는 게 조금 있더라고요. 벌써 이제 5월 초인데 저희 거는 잘 보이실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예쁘죠? 어글로우도 있고 헤라창도 있고 선셋도 있고 지금 저희 거는 아직 골든너겟이 요렇게 작년에 예쁜 게 있었는데 골든너겟이 색깔이 예쁘게 들은 게 있었는데 두 개가 겨울에 죽었어요. 그리고 얘는 색슨금인데 얘는 뭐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 벌레가 먹었는지 뭐가 다 갉아먹었어요. 얘는 다육이. 다육이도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얘는 그때 과천에 가서, 아니 광명에 가서 그때 사왔던 거고, 이 친구도 광명에 가서 사온 거예요. 얘는 레인보우. 그리고 작년에는 얘가 정말 예뻤는데 아직 덜 깨어나서 아직 좀 덜 예뻐요. 이렇게.
깨진 화분에다가도 이렇게 심어놨고요. 얘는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얘는 초콜릿이에요. 내 초콜릿이나 삼색비나 제가 보기에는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삼색비, 초콜릿, 삼색 이런 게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 세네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네네카? 이렇게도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레드 드래곤. 거미하고 좀 비슷하죠. 하이드필러가 진짜 커요. 보실래요? 정말 커요. 제 손이 커, 이렇게 주먹 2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얘는 마호가니. 이렇게 제가 진열을 다 해서 작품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반대편은 보시면 아직 아무것도 안 해놨어요. 요 반대편은 또 제가 작업을 해서 꾸며서 제가 또 올릴 건데, 이거 지금 마사까지만 제가 지금 해놨거든요. 여기 반절은 마사까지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딸기가 있어요. 딸기 때문에 제가 요 한쪽은 지금 못하고 작업을 못하고 있거든요. 딸기를 따먹으려고 아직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도 맺혀 있고, 그래서 너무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직 작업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반절은 요만큼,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싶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놨답니다.
왜 급한
이 영상을 보셨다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순간이라는 건 내게
다음 영상 또 올려드릴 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것이.